아, 안녕하세요. inhee인데 오늘 제가 대청소해야 돼요. 어린이날 바로 어제였는데 대청소를 해야 됐다니 너무 좀 그러네. 방이 조금 너저분해요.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. 이 배속 들어간다! 이 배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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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배속. 깜짝 깜짝. 탕, 탕, 후루, 후루, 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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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루루루, 탕, 탕, 후루, 후루. 예문이 단짝, 단짝. 하, 대청소 진짜 싫어. 대청소. 링. 이거 스티커는 여기다가 붙여줘도. 어떻게 사람이 헨토리? 어, 뭐야? 이거는 못 사용하고, 그래요? 오빠한테 들어와. 어, 그리고 텐토리. 우리 자꾸 가려. 어, 이렇게 하면 못 열구나. 자, 이렇게 대청소 아직 잊지 못하네요, 자꾸. 어이. 제가 대청소가 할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. 아셨죠? 대청소를 했는데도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지? 기분 탓이죠? 네, 그쵸? 사촌 언니 거 놓고 간 거는 밖에다 그대로 놓고 있습니다. 사촌 언니 거 놓고 갔어. 예. 아이고, 살짝 좀 나아지고 있어요. 이제 여기 일로 와려니 일로 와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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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이렇게 아니에요. 이렇게 이렇게 점점 방이 나아지고 있죠? 네, 점점 방이 나아지고 있는 중. 충전기는 여기에 왜 있는 거야?
뭐 있냐?
자, 아이고, 아, 아이고. 이건 단짝 단짝. 이번에 리치가 돋다. 리치가 미안하다. 대청소 끝. 빠바바밤빠.